저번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습니다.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물어보세요. 무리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했더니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옛 선지자 중에 살아났다고도 하더이다. 사람들의 눈에는 선지자 정도로는 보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제자들에게는 너희는 나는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당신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기름 부음 받는 것은 선지자, 왕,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기름을 부음을 받는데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다들 왕으로 나시는 이가 어디 있느냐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선지자로서 많은 기적을 일으키든지 여러 가지 일을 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하나님께 가장 원하는 모습이 이거기도 해요. 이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나는 거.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이지만 또 대제사장으로서 일하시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어, 실질적으로 죽는 거예요. 그리고 대제사장이 됐을 때는 아론의 옷을 생각했을 때 그 흰 옷을 먼저 입고 그 밖에다가 뭐 겉옷이라고 하는 그런 파란 옷을 입고 뭐 흉배도 붙이고 그러거든요. 이 흰 옷을 입었다는 것은 대제사장의 옷을 입었다라는 것을 굉장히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또한 예배의 많은 것들은 이제 죽음에 연관이 있거든요. 희생제물 그런 것들이 다 죽음과 연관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죽으실 때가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기도하고 계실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휘어지고 광채가 나고 또 두 사람이 나타나는데 모세랑 엘리야가 나타났어요. 그들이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죽으셔야죠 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늘 하셨겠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제사장의 직무가 좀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고난에서 졸다가 아주 깨어서 예수의 영광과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모세랑 엘리야를 본 겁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를 위해서 초막 셋을 짓되, 초막이라는 게 그 텐트예요. 그 텐트를 짓는다라는 것은 그 구약 시대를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장소에 그 성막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모세의 성막을 생각하면서 여기가 명당이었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이곳이 거룩한 장소네 하면서 여기다가 텐트를 치겠다고 하는 거죠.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주를 위해서 하사이다 그러면서 이곳이 바로 그 응답받는 장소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이 말을 할 때쯤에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었습니다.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이 구름이라는 게 뭐냐면은 모세 성막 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막 드러나시면은 구름이 가득하고 그랬었거든요. 베드로가 생각했던 게 이곳이 명당이네, 하나님의 임하시는 장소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 구름이 나타나서 실질적으로 그들을 이제 덮어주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출애굽기랑 똑같아요. 모세가 산에 오를 때 구름이 산을 가리움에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에 머무르고 또 구름이 육 일 동안에 산에 가리더니 제칠 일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더라라는 그 구절과 똑같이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아들 곧 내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였습니다. 제자들이 잠잠하여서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다음 날에 산에서 내려왔더니 큰 무리들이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가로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아봐 주옵소서. 내 외아들입니다. 귀신이 저를 잡아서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게 하고 심히 상하게 하고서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어쫓기를 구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못하더이다. 지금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 계시는 동안에 다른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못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너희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곧 올 때에 귀신이 거꾸로 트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킵니다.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비에게로 도로 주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랍니다. 사람들이 귀신을 내어쫓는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엄청나게 놀라야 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더 큰 얘기를 해줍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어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리라. 이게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고치는 거, 뭐 능력 병낫게 하는 거, 그러니까 선지자로서 일하는 것들 그냥 엄청난 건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더 큰 것이 준비되어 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겨지는 것이다. 사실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 제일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거든요. 뭐 내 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뭐 열심히 일한다, 병 고치고 다닌다, 귀신 쫓고 다닌다. 이게 뭐 아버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근데 더 큰 어려운 일이 뭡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 어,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것을 참고 있는 게 더 힘들고 더 어려운 거거든요. 예수께서 대제사장 자체이며 또 제물이 되셔서 예배를 완전히 온전케 하는 그것을 지금 이루어가는 것, 그것을 너희는 알아라 라고 미리 말해준 겁니다. 저희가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해요. 저희로 깨닫지 못하니, 왜냐하면 이것이 숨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고 이거를 말도 못해요.